내가 보낸 그림 다 봤어요? 그럼 세어봐요. 돋보기 없으면 내가 보내줄게요. 하, 내 보디가드가 내 작품을 한 번에 알아채지 못하다니 꽤 슬픈걸. 게다가 이 이야기가 밖으로 새어나가면 한심하다고 손가락질 받을 텐데 더더욱 가슴이 아프네요. 미술 시장도 손볼 겸 뭐 그런 거죠. 진정해요. 일곱 점 중에서 내가 그린 원작을 찾아낼 수 있다면 상위 영 점 이 퍼센트의 예술적 안목을 가졌다는 뜻이니까. 아니요. 원작도 고르고 거기에 맞는 분석도 들려줘야 해요. 땡. 다시 맞춰봐요. 아니, 다시 살펴봐요. 정전 상태에서 보면 눈이 상할 수도 있어요. 촛불이랑 손전등을 보내줄 테니까 잠깐 기다려요. 아, 아, 화난 거예요? 상대에 따라 다르죠. 당신이 괴롭히면 절대 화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림은 나중에 보는 걸로 하고 대신 내일 퇴근 후에 물감 사러 같이 가지 않겠어요? 딩동댕! 정답이에요. 예술적 감각이 한결 예리해졌네요. 잘 된 거 아닌가요? 일단 물감을 다 산 다음 그 일곱 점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내일 알려줄게요. 내 안목을 믿고 열심히 해봐요. 당신은 보기 드문 예술계의 옥석이에요. 자, 그럼 약속한 거예요. 얼른 쉬어요. 내일 회사로 데리러 갈 테니까 잊지 말고요.